자, 오늘 다양한 행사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먼저 일곱 시 경기임을 여러분께 먼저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우리 팬 여러분들께 선수 여러분들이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팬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고 각오의 한 말씀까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자, 우리 옆에 계신 팬 여러분께도 인사드리고 나서 모든 선수들 다 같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차렷 인사! 자, 이제 선수 여러분들은 선수만 앞. 자, 앞으로 쭉 서주시고요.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사 V리그 플레이오프 진출 다시 찾아온 정관장의 봄, 팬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하겠고요. 오늘 이선우 선수 블로킹 하나만 추가했으면 트리플 크라운이었는데 이선우 선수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번주 대기록이 나올 뻔했어요. 자, 플레이오프 각오의 한 말씀과 염혜선 선수가 한 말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염혜선입니다. 어, 일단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봄배구에 진출하게 됐는데 기대도 많고 이제 많이 이제 선수들도 그만큼의 이제 기대에 부응하고자 열심히 훈련하고 다시 이제 우승을 할 수 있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우리 비록 졌지만 그동안 비시즌에 고생 많이 한 선수들한테 좀 힘내라고 박수.
자, 그럼 선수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여러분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플레이오프에서 새 역사를 만들어 나갈 우리 선수들 일동 차렷 팬 여러분께 인사! 선수 여러분들 이제 스트레칭을 해주시고요. 다음 깜짝 이벤트로 스파크스 하이파이브 이벤트가 있습니다. 선수단 전원과 함께 하이파이브가 선수단 스트레칭이 끝나면 진행될 예정이고요. 안내 말씀을 드리면 우리 어, 코트 안전상의 이유로 하이힐을 신으신 분들, 구두를 신으신 분들은 내려올 수 없다는 점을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품 추첨이 끝나고 선수 여러분들 스트레칭이 끝나면 스파크스 하이파이브 이벤트가 진행이 될 겁니다. 지금부터 경품 추첨 시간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은 준비가 되는 대로 경기장을 바라보시고 A보드 뒤쪽으로 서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안전상의 이유로 천천히 그 누구도 뛰지 않고 천천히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준비가 되는 대로 스트레칭이 끝나면 그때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플레이오프 이 차전 홈경기는 저녁 일곱 시 경기고요. 선수 여러분들 스트레칭 끝나면 스파크스 하이파이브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선수 여러분들이 다 같이 여러분께 승리의 하이파이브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코트 안전상의 이유로 구두를 신으신 분들 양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여러분들 출발하실 수 있도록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지금부터 경품 추첨 추첨은 현장에 계신 분들, 현장에 계신 분들만 세 번 이상 호명했을 때, 세 번 이상 호명했을 때 코트로 내려오셔 에어홀로 가는 에어테일 여행권 약 사 가능하다는 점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경품 추첨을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은 천천히 뒷글자 A보드 뒤쪽으로 하이파이브 도열을 위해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천히 서주시기 바랍니다. 경품 추첨 시간이 주인공이 나올 때까지 진행할 거고, 선수 여러분들이 스트레칭이 끝나면 응모해 주신 분들, 많은 분들 유튜브 실버 버튼 기념 어, 프로 이십만 이상이 돌파한 거고는 정말 프로 저밖에 못 봤으니까 삼 등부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나용평 숙박권 받으실 분, 행운의 주인공은 최경순 씨입니다. 핸드폰 도나용평 숙박권 제가 직접 드릴게요. 자, 여기 같이 우리 치어리더 같이 사진 한번 찍고 가져가 주시면 돼요. 도나용평. 다음 이어서 오십팔만 원 상당의 천공톤 행운의 주인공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사진 촬영 진행해요. 행운의 주인공 바로 전혜연님, 핸드폰 번호 오팔칠육. 와우, 축하드립니다. 아, 선수단을 이렇게 가로질러 오시는 분은 처음이에요. 가운데 번호 뭐예요? 빵! 오, 뭐라고? 아, 그럼요. <laughs> 장난쳤어요. 자, 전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이파이브는 이제 여러분들 안전상의 이유로 더 이상 내려오시지 마시고 선수 여러분들 밖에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십팔 번 상당의 전동통 전혜영님, 서산을 최초로 가로질러 뛰어온 팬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셋 전혜영님. 자, 이제 대망의 사백만 원 상당의 에어텔 여행권, 숙박권, 항공권 이 인 기준, 커플 기준 행운의 주인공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도 반드시 영님, 지선영님, 마지막 호명합니다. 찬성하시면 머리로 동그라미. 아, 우리가 이렇게 하나 뜬 적이 없었는데. 아, 그래요. 지선영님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드린다고 지난 경기서부터 계속 안내 멘트를 드렸기 때문에 행운의 주인공 우동우님, 육삼이팔 우동우님, 마지막 호명합니다. 우동우님, 가운데 핸드프로 맞습니다. 사백만 원 상당의 필리핀 보홀로 떠나는 항공권, 숙박권 선물로 드립니다. 축하의 박수 축하드립니다. 오동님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선수단 여러분들이 스트레칭이 끝나면 하이파이브 행사를 진행이 되는데 다시 한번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대면 안전사고가 되는 주시기 위해서 다 같이 십 센티미터씩만 뒤로 뒤.